안녕하세요. 소소한 일상을 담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데일리 라미입니다. 저는 20대 주부로 결혼한 지는 1년 6개월 차 되어가고 있는 새댁이고요. 저의 직업은 음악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프리랜서입니다.
오늘은 남편과 오랜만에 평일 휴무를 맞이해 호캉스를 떠나기로 한 날이에요. 장소는 여의도 콘래드 호텔이고 이곳에 데이유즈라는 아주 신박한 호텔 패키지가 있다는 걸 알고 당일 여행을 떠나보기로 했습니다. 스티커는 완벽히 청소된 객실 문에만 부착되어 있고 고객이 언박싱하는 마음으로 직접 뜯어야지만 객실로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지금 보여지는 곳은 그랜드 킹 코너 스위트룸으로 호텔 고층의 양 끝 코너에 위치한 곳이며 보여지는 것처럼 오피스 공간이 포함된 룸이에요. 이 공간에서는 줌 프로그램도 이용이 가능하다 들었는데 시국에 여러모로 정말 안성맞춤인 장소기도 한 것 같네요. 이제부터 그럼 본격적으로 휴식을 취해볼게요. 콘래드에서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네스프레소가 있어서 정말 행복하더라고요. 여의도 city view로 가득한 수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콘래드의 수영장은 실내 수영장만 있고 엄청 크진 않았지만 무척 깔끔하고 따사로운 볕이 아주 잘 들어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또한 수영모도 무료 대여해 주시고 수영하는데 몇 분 간격으로 계속 온도를 체크하시고 소독도 하시고 청결 면에서 정말 안심이 되었어요. 투숙객과는 시간대가 겹치지 않아서 아주 여유롭게 수영하며 남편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답니다. 숙소에 와서는 반신욕을 하고 다이슨이를 만나보았어요. 근데 첫 바람이 굉장히 세서 너무나 놀라고 당황했어요. 잠시 잠깐 신세계를 경험했던 이승이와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안녕. 데이유즈 패키지를 마무리하고 콘래드 뷔페인 제스트를 이용하러 2층에 왔습니다. 커플로 오기에도 너무 좋은 공간이었지만 가족 모임이나 연말 행사 때 방문하면 특히나 좋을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제스트를 돌아보며 정말 음식 종류의 다양성을 보고 너무 놀랐는데요. 한식, 중식, 양식, 일식, 디저트 등 다양한 음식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전복죽 안에 맛있다.
전복죽과 대게는 물론 제스트의 초밥과 모든 수산물 종류는 비린맛 없이 정말 맛있었어요. 다음 접시에는 고기 종류를 포함해서 다시 한번 초밥을 더 가져오고 추가로 통새우도 가지고 왔어요. 제스트는 디저트 종류 또한 무척 다양했는데요. 특히나 여러 가지 조각 케이크와 아이스크림이 제 마음을 설레게 했어요.
다른 데가 있으면 또 가볼 거야? 왜?
되게 하루를 잘 쉴 수 있는 것 같아. 체크아웃이 11시, 12시란 말이야. 그럼 체크인은 3시잖아. 근데 우리는 day use 하면 그 중간 타임을 쓸 수 있잖아.
사람이 없구나.
그래서 사람이 없고 편하게 쓸 수 있어.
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장점이 있어.
오.
저희 부부는 코로나로 인해 직업 특성상 약 8개월 정도를 휴업과 재택을 반복하며 아무 생각 없는 온전한 쉼이 필요하다 생각들던 찰나에 데이유즈를 이용하게 되었고요. 그 결과 객실 컨디션부터 모든 서비스를 정말 만족하며 남편과 원했던 온전한 쉼을 얻을 수 있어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답니다.